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라카입니다. 자, 최근 crypto 시장에 훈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수이코인이 역사상 신고점을 지속적으로 갱신하고 있습니다. 오천 원 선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지금 상방이 열려있는 상태인데요. 자, 즉 물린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죠. 지금 알에스아이가 팔십사 포인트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고 언제 큰 폭의 하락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보고 있고, 이 수이코인의 미련을 갖기보다는 수이 다음으로 엄청난 폭등이 날 만한 코인을 주목해야 되는데요. 자, 제가 최근에 이렇게 알트코인 단타로 큰 수익을 짭짤하게 내면서 재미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는 하이프코인이 업비트 경주마 코인으로 장 초반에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익절을 했고요. 자, 금일은 저스코인이 장 초반에 펌핑이 나왔었는데요. 자, 지금 같은 장에서는 장기 투자 관점이 맞긴 하지만 저점에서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저점이라고 판단하는 알트코인을 잘 선점하시는 게 중요하겠죠. 자, 특히 최근에 이렇게 다양한 알트코인 투자로 짭짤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단타코인을 전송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음날 아홉 시에 업비트 경주마 코인 제가 하나 선점을 했고요. 단타코인 정보 받아가시면서 실시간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자, 여기 제 개인 번호로 알트, 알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. 저희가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를 폭발시켜 드릴 만한 단타코인 실시간 제공을 드리고요. 자, 급등하고 나서 선점하시면 늦습니다. 기회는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기 때문에 한번 찾아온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정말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, 이 수이코인과 커플링되는 코인이 몇 가지 있죠. 바로 세이코인과 블럭코인인데요. 일명 수세미블이라고도 하고 여기에 플러스 미나코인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코인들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코인 중 주목해야 되는 코인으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고, 특히 코인 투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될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. 자, 그만큼 코인은 주식보다도 더 위험한 자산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항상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안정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. 자, 제가 수이코인 영상을 정말 수없이 찍어드리고 있지만 이 수이는 대표적인 레이어 원 블록체인 중에서 솔라나의 대체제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코인이고요. 특히 무브 언어를 사용하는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라고 소개되고 있죠. 특히 확장성 측면에서 굉장히 강점을 보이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. 자, 수이코인 지금 시총은 대략 사 점 이 아니죠? 십사조 원가량 되고요. 자, 최근에 시총이 굉장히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수이코인을 매수하시기보다는 수이 다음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주목해야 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이 기반의 밈코인에 한번 눈길을 돌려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자, 이 코인은 사카밤이라고 하는 수이 밈코인이고요.
최근 밈코인 강세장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이 밈코인 투자는 최근 수이코인의 상승률을 넘어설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특히 수이코인이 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밈코인이 급등하기 마련인데요. 물론 솔라나 밈코인만큼은 아니겠지만 지금 crypto 시장에서 이 수이 밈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많이 궁금해하시고 제가 이 사카밤 밈코인에 대해서 단돈 만원 정도만이라도 한번 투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지금 시총도 상당히 낮고 그만큼 상승 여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이코인의 올해 열 배 가까운 상승률을 넘어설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사카밤 밈코인 자세한 구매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자, 여기 제 개인번호 보시죠. 공일공 일육육칠 삼삼사오로 칠 번, 칠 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. 저희가 사카밤 밈코인 구매 방법 매뉴얼과 밈코인 백서 문자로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급등하고 나서 선점하시면 늦습니다. 앞서 말씀을 드린 단타코인 뿐만 아니라 밈코인까지 저희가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번 인생 역전의 기회 반드시 잡아가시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사카밤이라는 밈코인이 사카밤이라는 물고기를 모티브로 만든 코인인데요. 자, 지금 수이코인의 강세와 맞물리면서 약 십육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승이 나오고 있고, 지금 시가총액은 이백십육만 달러 수준인데요. 자, 원화 기준으로 십억도 안 하는 상당히 낮은 시총을 보유하고 있고, 이런 시총이 낮은 밈코인에 제가 절대 고액 투자를 권장을 드리지 않죠. 단돈 만원 정도의 소액 투자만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밈코인에 항상 소액 투자를 권장을 드리고요. 자, 지금 상장거래소 보시면요. 맥시를 필두로 해서 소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, 현재 맥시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그래서 이 맥시에서 거래하시면 되고요. 자, 비트코인의 단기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고, 지금 crypto 시장이 상당히 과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특히 미국 대선 이후에 트럼프 트레이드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고, 대선발 불장이 언제까지 갈지는 알 수 없겠지만 지금 불장이 왔을 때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서 이번 불장을 여러분들 부창출 기회로 삼으시기 바라겠고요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이 수이코인 관련해서 간단한 이슈 잡아드렸고요. 다음에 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